자, 이번 게임은 어, 정말 어, 재밌었던 게임이에요. 이번 게임은 어, 제가 어, 공방이었죠, 공방. 저하고 어, 아는 사람 없어요. 그냥 공방에서 조인해서 어, 게임을 했었어요. 우리 편이 일곱 시, 일곱 시 프로, 다섯 시 저그가 우리 편이에요. 어, 입구를 못 막게 pylon으로 저렇게 막았죠. 여기에 원래 서플라이가 지어져야 되는데, 어, 여기에 pylon을 지어서 못 짓게. 자, 안 짓던 벙커까지 지었어요. 혹시나, 어, 이렇게 벙커, 어, pylon까지 지어놨기 때문에, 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벙커까지 지었습니다. 우리 편이 프로토스가 처음에, 어, 포지를 빨리 올려가지고, 아, 진짜 이거, 이렇게 게임이 가면 어렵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제가 생각하는 초반은, 어, 질럿하고 마린하고 어떤 조합으로 이렇게 쳐들어가야 되는데, 질럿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몸빵 하기가 어려워요. 아무리 제가, 어, 마린을 많이 만들어도, 어, 질럿 몸빵이 그, 어, 충분히 있지 않으면, 어, 마린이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 한시 가는 게 맞지. 지금 이쪽은 포토캐논으로 수비를 많이 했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어, 한시 쪽으로 올라갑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야지. 그래. 캐논을 먼저 잡고 최대한 일꾼을 잡아주기 위해서 빼두고 해야지. 컨트롤을 안 했네.
왜 세 시를 가지? 열한 시를 가야지. 아, 우리 편 프로토스가, 어, 캐논을 너무 받길래, 아, 진짜 게임이 상당히 어렵겠구나. 항상 게임하는 내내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저는, 어, 핵을 준비를 합니다.
이렇다 할 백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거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먼 날 내 덕에 호강한 너의 모습 그려봐. 믿어야 본전 아니겠니. 네 인생 걸어보렴.
열한 시하고 세 시가 캐리어 가요. 열한 시, 세 시가 캐리어 가고, 한 시는, 어, 지상군 물량으로 가네요. 일단 최대한 캐논과 터렛으로, 어, 캐리어 수비를 좀 하고, 아비터까지 나왔네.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일단 마린이 어느 정도 있고, 어, 마린이 그 공격력이 하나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날파리를 잡는 데는 문제가 없죠.
어, 기죽지는 않아 지금은 남들보다 못해도 급할 건 없어. 모든 일엔 때가 있는 법. 먼 날 성공한 내 모습 그려보니 흐뭇해. 그날까지 참는 거야 나의 꿈을 위해.
자, 입구 잘 막았어요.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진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그저 내 곁에 머문 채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간 너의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오직 믿는 건 배짱뿐 가진 것 하나 없이 폼된다지만 나 젖먹던 힘 다해 내 꿈을 이룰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어차피 인생은 한 판의 멋진 도박과 같은 걸.
자, 일단 열한 시 먼저 가죠.
자 맨발에 땀나도록 뛰는 거야 내 청춘을 위하여.
자, 일단은 입구는 어느 정도 방어를 해놓고, 자, 열두 시에 네 개 중에 두 마리는 내려놓고, 어, 왼쪽으로 가서, 어, 열한 시 쪽 넥서스를 초토화시키고 나와서 다시 이제 오른쪽, 어, 세워, 어, 내려뒀던 두 마리 고스트를 태우고, 어, 한 시 쪽으로 내립니다. 한 시 쪽에 들어가서 또 본진을 치죠.
Nuclear launch detected.
그래서 이게 입구가 계속 뚫리고 있는데 제가 보강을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구가, 어, 뚫렸죠.
Nuclear launch detected.
여기서 이제 헬이 안 왔으면 저는 게임 끝났었어요. 근데, 어, 다행히도 한 시가 이제 거의 포토 짓는 거는 이제 아까 전에 끝나고 물량을 뽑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help가 와서 겨우 막았어요.
Nuclear launch detected.
그래서 희망을 잃지 않았죠.
Nuclear launch detected.
근데 게이트가 너무 작아요. 그죠? 지금 십칠 분이 지났으면은 좀, 어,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이것만 막으면, 이것만 help가 와서 막으면, 어, 진짜 이길, 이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진짜. 왜 사람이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요것만 막으면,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직감이 확실히 있었어요. 그래서, 아, help가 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우리 편 저그는 지금 캐리어 두 명한테 완전히 그냥 요리를 당하고 있고, 그래도 열한 시 프로토스가 help도 오고, 자, 업그레이드도, 어, 꾸준히 잘 했네요. 어쨌든 어렵사리 진짜, 어, 구사일생했어요, 진짜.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진짜 계속 저 다크 때문에, 아, 고생 좀 했죠. 일단 한 시하고 지금 열한 시 쪽은 지금 자원이 없죠. 제가, 어, 일단 탱크가 아니라 핵으로 본진을 일꾼과 함께 다 날렸기 때문에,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 살아나는 건데, 지금 세 시 프로토스가 여유롭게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요가죠. 십팔들 존나 못하네 이러죠. 우리 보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 보고. 저는 핵을 쏘고 있고 재미가 없어. 완전 여유 부리죠. 도발하죠, 도발. 저는 솔직히 여기서 거의 끝났어요, 게임이. 근데, 어, 포기를 안 하고 여기서 이제 팩토리를 늘립니다. 돈이 많잖아요. 만 삼천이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서 고생요 이러면서 진짜 나가려고 그랬어요. 나가고 싶었어요. 저그가, 우리 편 저그가 생각보다 너무, 어, 활약을 못 해줬잖아요.
솔직히 포기를 할 생각도 있었는데 돈이 많았잖아요. 돈이 많았기 때문에 어, 또 포기하기에는 좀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한 시, 열한 시는 어, 본진이 나가고 일꾼들이 많이 잡혔기 때문에 어, 자원이 없잖아요. 딱 예상은 했었어요. 지금 한 시도 자원이 없어요. 아까 전에 제가 넥서스를 다 부셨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이제 세 시죠. 세 시는 지금 핵을 한 번도 못 썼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이 친구는. 그러면서 아까 전에 뭐 재미없나니 뭐, 어, 못한나, 못하느니 막 그런 말을 했었잖아요. 세 시가 캐리어 기지 가라고 그랬네요. 캐리어, 캐리어 기지 가요. 안 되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못 막아요. 메카닉으로 가라고 제안을 하셨어요. 메카닉으로 가라. 골리앗을 많이 뽑아야 되겠다. 왜냐면 상대가 캐리어가 많기 때문에 어, 핵을 쏘다가는, 핵을 쏘기 전에 게임이 끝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골리앗을 뽑기 위해서 팩토리를 좀 많이 짓고 어, 바로 아카데미 올리고 이제는 어, 골리앗을 많이 뽑습니다. 셋이가 상당히 아까 전에 어, 좀 도전적인 그런 말을 했죠. 욕까지 하면서. 아, 지는 캐리어가 있으니까 그렇, 뭐 자기는 뭐 두려울 게 없다 이거죠. 자, 열한 시 쪽, 그렇죠. 열한 시는 이제 엘리 당했고, 자, 이제 vulture는 그만 뽑아야죠. 지금 이거는, 어, 유닛이 없었기 때문에, 어, 수비할 유닛이 필요해서 vulture를 뽑았는데, 자, 한시, 한시도 돈이 없어요, 지금. 한시 쳐들어가도 되는데, 왜 한시를 안 갔지? 네, 제가 올라가죠, 한시. 솔직히 vulture는 버리는 카드였어요. 뭐, vulture가 어디에 쓰이겠어요? zealot 잡는 데밖에 더 쓸 데가 없는데. 자, 우리 편, 어, 일곱 시 프로토스가, 어, 의외의 선전을 했어요. 일곱 시 캐리어도 잘 잡았네요. 어, 캐논으로 이렇게 점사, 캐논으로 점사까지 했네요. 잘했네요. 일단은 저는, 어, 한시를 마무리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왜냐면, 어, 처음에, 어, 핵으로 일단 본진을 초토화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도 되는 타임이었어요. 돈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야죠.
한 번씩 내가 생각날 때마다 그리워질 때마다 넌 나가 멍해지곤 해.
포토캐논이 막고 있었어요. 자, 탱크도 같이 만들어서 같이 가야죠.
그럴 때면 보이는 것마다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해주면서 안으로 쭉 들어가도 됐네. 근데 안쪽을 제가 확인을 못해서.
너의 소리 같아
좋아요. 어, overlord 배치 좋고.
물어도 보고 해볼 건 다 해도 아무런 보람도 없이 그리움만 더한 하루가
지금 한시가 돈이 없잖아요. 돈이 없어놓으니까, 없으니까, 어, 유닛이 안 나오죠.
나만 갖고 싶었던 한 사람,
저거가 그래도 센스있게 overlord 배치를 잘 해줬네요.
이제 나를 덮어가겠지. 더 어떻게 해. 숨겨도 감춰도 너인걸.
사랑은 너뿐인걸. 못난 가슴이 너 하나만 기다리는 걸.
열한 시 토스가, 아, 일곱 시 토스가 물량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아,
혹시 잊게 될까봐 지워질까봐 누군가를 만나도 자꾸만 너와 견주어 내가 지난 뼈저리게 깨달아.
그래도 한 방이 있네요.
오직 나만 알고 나만 보고 나만 갖고 싶었던 한 사랑, 다른 사랑이 다른 추억이 이제 나를 덮어가겠지. 더 어떻게 해 숨겨도 감춰도 너인걸.
자, 마무리샷 갑니다.
사랑은 너뿐인걸. 못난 가슴이 너 하나만 기다리는 걸.
Nuclear launch detected. Nuclear launch detected.
아무도 오지 못해 내 맘 굳게 잠궈서 가슴도 주인을 아나봐.
자, 한 시 마무리샷.
내가 아닌 사람은 올 수 없게.
자, 한 시 또 끝났죠. Very good. <laughs> 우리 저그가 very good.
너만 보고 너만 부르고 있는 내 사랑,
순식간에 역전이 됐죠, 지금. 어, 열한 시, 한 시가, 어, 핵을 맞고 나갔기 때문에 이제는 세 시 혼자, 어, 남았어요. 이 버릇없는 한 시, 세 시를 이제 혼내러 가죠.
내 곁인 걸
자, 유닛을 꾸준히 만들어주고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사랑한 내게 너 하나면 행복한 내게.
초고수. 자, 이제 핵을 쏘러 가죠.
자, 탱크 입구에 있는 탱을 배치를 해서, 어, 자, 야근야근 해야 되죠. 자, 그렇게 아까 전에 욕을 하고 여유를 부렸던 셋입니다. 어, 한 마리. 자, 핵 쐈죠.
Nuclear launch detected.
자, 그렇게 욕을 하고, 어, 잘난 척을 하던 셋이한테, 어, 핵을 날립니다. 자, 혼자기 때문에, 어, 고스트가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 방을 쏴야 되겠죠.
Nuclear launch detected.
자, 또 욕을 하죠. 자기가 잘 못한 거는 생각을 안 하고. 탱크. 파랭이는 주딩이가 방정이네. 입으로 한다는 거죠. 게임 끝났습니다. 어, 셋이 프로토스도, 어, 또, 또 할 말이 남아있나봐요. 파란색 당신도, 어, 잘하는 거 아니야. 초보들한테 지네 이런다. 초보들한테 지면 당신은 도대체, 어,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